안녕하세요, 맘닉 선갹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구독자분들과 같이 십이인 듀얼 풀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입니다. 십이 듀얼 풀방합니다. 지금 방송 중입니다. 녹화 중입니다. 녹화 중이에요. 그거 규칙 정할 거임. 오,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순, 순식간에 방과학이네. 자자, 이제 게임을 할 겁니다. 규칙은 성겹 첫날 쏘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킬만 no no. 의사 일 힐 부탁. 자, 이제 게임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중퇴 좀 하지 말아주세요. 마피아 걸려도 재밌게 해주세요. 드립 환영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최, 최선을 다해주세요. 음, 한 명만 더 오면 이제 시작함, 시작합니다.
젠장, 귀찮은 녀석이
당신의 방패가
새로운
하나 꼬인 것 같은데.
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세상에서 함께합시다.
자, 군인입니다. 군인. 너가 군인 가라, 제발.
밤 동안 위협적인 공격이 있었다.
아니, 나 쏘지 말라니까. 구가라. 구고. 형 정불도 알지? 정신불굴 독심 육 티어 군인. 구고. 군크 구맙.
시단 구고 구마비다 구기본맛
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
구가라. 배심 쓰면 안되겠다. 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 일단 구픽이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내가 십이 듀얼을 안 한다니까. 무조건 나를 쏘고 본다니까. 이래가지고 뭐 게임 어떻게 해. 내가 천하 퍼블 당하면 이거 유튜브 영상 쓰지도 못하는데. 아, 마지막에 들어왔나? 어쨌든 방탄 터졌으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음, 저는 일단 정신력 불굴 독심 군인이라고 했습니다. 이미 방탄이 없습니다. 제가 총 맞으면 죽습니다. 설마 날 또 쏘겠나? 안 쏠 것 같은데? 조밤이네. 조밤이네. 메모 좀 해보자. 의사, 영매, 자손, 사 테러예요? 심님 조결 모임? 산노맘이라. 야, 맞췄나? 잠시만요. 음, 사, 사삼이라는데? 오더 사. 사가 칠로 봐야지. 사삼이 먼저 조결 내놔야 되는 게 맞음. 사가 씨피 보고 조결 물어보고 그제서야 십손삼 드립 치는데? 어, 오더사. 유튜버 오더사. 현무군 구라고? 현무군 구라고? 등껍데기 줄이 구라고? 사고 오더사.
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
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 사 갑니다. 야왜 사가 고라야. 음. 십일 픽 위장 뭐 뭘로 했지? 교주 위장 뭘로 했을까? <clears throat> 이게 뭘로 나왔지? 마술사로 나왔네? 마술사로 위장 뭐 나름 잘 친 거 같습니다. 총 맞을 일 없겠네. 음, 포교. 일, 십일, 십이. 좋아. 오, 뭐야. 어, 테러라며. 사 성결 뭐냐? 뭐야. 사 성결 진탕? 미쳤어? 와, 뇌절오네. 야, 일단 씨피 홀경이 육구. 육부터 가자. 씨피 홀경. 홀경임 육구고.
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
십일이 왜 교주임? 일단 육구. <clears throat> 지피왈 십일 교부터 안감? 교환 드립이면 아니면 아니면 교주? 무슨 말이야 도대체. 예수? 잠깐만, 종이 또 올렸는데? 이 광신도 광신도 이가 광신도 일, 이, 십일, 십이가 교주팀입니다.
아, 광신도 죽었네. 조결 고고. 아, 오, 삼결 예언자구나. 아니, 칠로 홀인데 칠을 조사를 왜 해? 칠 홀이 아님? 누구, 누구랑 마디냐? 음, 삼 의사보석이 있네. 칠 간다. 의사보석이 칠고. 아니, 칠 간다.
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
이겼나? 이렇게? 육, 티, 정, 심, 불, 울, 배, 심, 군, 인, 구, 라, 보, 냐, 배심, 시민티, 공식인, 싸그리 외워, 수고. 나이스. 개꿀. 교승 깔끔하죠? 일, 이, 십일, 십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와, 교승 달달하다. 아니, 삼 의사보석 꼈잖아. 그래서 삼 진입보고 칠 가자 한 건데 칠이 도둑이네? 자, 자, 이제 녹화 다 끝났습니다. 저 이제 바로 영상 업로드 하러 가볼게요. 아, 제가 내일 올릴 영상이 너무 많아서 오늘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사 틱 카드깡 이십 개 까고 오 틱 카드깡 두 번, 신업구 열 번 까는 영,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랭 영상도 올려야 돼서 굉장히 바쁜 점 이해 바랍니다. 오늘 영, 오늘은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질막 녹화 끊습니다. 뿅!